정말 잘 어울리죠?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50만은 어른들을 위한 21세기 신데렐라 스토리. 네, 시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예진 씨가 준영 씨를 살짝 이렇게 기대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리면서 요거 아시죠? 포즈. 요거 한번 가볼까요? 네, 그렇죠? 자, 가볼게요. 같이 하나, 둘, 셋. 좋은데 하나, 둘, 셋. <laughs> 포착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하트를 서로, 네. 아, 본인 볼 하셔도 돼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표예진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